안녕하세요. 착한 중고차만을 소개해드리는 차카다중고차의 정선열 팀장입니다. 오늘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1,000만 원도 안 되는 정말 가성비 넘치는 금액의 수입 SUV 차량 한번 준비해봤는데요. 이 차량 바로 폭스바겐의 티구안 차량입니다. 이 차량 먼저 스펙 정리부터 해드릴 텐데요. 폭스바겐 티구안 2.0 TDI 블루모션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으로 최초 등록일 2012년 8월에 최초 등록된 2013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 11만 5천 킬로 주행한 차량으로 성능 기록부상 완전 무사고 차량에 엔진이나 미션 쪽에 누유 한 방울도 없는 정말 완벽한 차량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이 차량 저희 차카다 중고차에서 준비한 금액 1,000만 원도 안 되는 금액 999만원, 999만원의 폭스바겐 티구안 차량 저희 차카다 중고차에서 한번 준비해봤고요. 그럼 이 차량 전면부부터 실내까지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전면부 모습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컬러 같은 경우는 폭스바겐 시그니처 컬러인 정말 예쁜 블루 컬러로 이렇게 잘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위쪽부터 보시게 되시면 위쪽에는 이제 roof rack과 선루프 잘 탑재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 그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전면부 유리 스톤 칩 하나 없이 정말 유리 도장 상태 정말 좋은 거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아래쪽 본네트 그리고 범퍼 그릴 쪽 보시게 되면 깨지거나 흠집 없이 정말 도장면 깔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아래쪽 보시면 전면부 센서까지 이렇게 잘 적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양쪽 헤드라이트 부분 보시면 백화 현상이나 스크래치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투명도도 같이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는 운전석 옆쪽으로 가서 운전석 옆쪽 도장 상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먼저 휠과 타이어 상태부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휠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생활 스크래치 정도 있는 모습 확인되시고요. 타이어는 트레드 50% 이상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그 위로 운전석 앞 휀다, 그리고 도어, 뒷 도어, 뒤 휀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굴절이나 스크래치 하나 없는 정말 깔끔한 도장 상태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뒷 타이어가 휠도 마찬가지로 휠 같은 경우는 생활 스크래치 정도 있는 모습, 뒷 타이어도 마찬가지로 트레드 50% 이상 남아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러면은 차량 후면부 모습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차량 후면부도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정말 깔끔한 상태 확인하실 수 있으신데요. 일단 위에 차량 후면부 유리 부분 보시게 되면 정말 스톤 칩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유리 상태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아래 트렁크 도어 그리고 하단 범퍼 또한 스크래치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도장 상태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하단 범퍼 쪽 보시게 되면 후방 이렇게 센서 잘 적용되어 있는 모습, 그리고 그 위에는 후방 카메라까지 잘 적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양쪽 리어 램프 또한 백화현상 하나 없이 투명도 정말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럼 트렁크 안쪽 내부 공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 내부 공간인데요. 패밀리카로도 사용할 수 있을 정도의 수납 공간, 그리고 정말 청결도 관리 상태 정말 우수한 모습까지 잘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 쪽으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먼저 휠과 타이어 상태 확인하면 휠 같은 경우는 생활 스크래치 정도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 타이어는 앞뒤 모두 18인치 타이어로 트레드 50% 이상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바로 뒤 휀다, 그리고 뒷 도어, 그리고 앞 도어, 앞 휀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굴절이나 어디 스크래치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도장 유지 상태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앞 휠과 타이어 또한 생활 스크래치 정도 있는 모습, 그리고 타이어는 50% 이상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럼 차량 안쪽으로 내부로 탑승해서 차량 안쪽 공간부터 옵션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차량 내부에 탑승하기 전에 먼저 시트 상태부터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시트 상태 어디 틀어지거나 해진 데 없이 정말 깔끔한 시트 상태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운전석은 이렇게 전동 시트로 잘 적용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럼 실내 탑승해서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렇게 실내 탑승해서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정말 시동도 단번에 걸리고 어디 잡음 없이 정말 깔끔한 엔진 상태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바로 앞에 전면부 계기판 보시게 되시면 실주행거리 11만 5223km, 11만 5223km 실주행거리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차량 계기판 쪽 보시게 되면은 뭐 경고등 또한 하나 없는 상태로 정말 깔끔한 유지 상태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핸들 쪽 보시면은 핸들 커버도 뭐 까진 데 없이 정말 깔끔하게 잘 사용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핸들 좌측으로는 이제 핸즈프리 음량 조절 버튼, 우측으로는 트립창 컨트롤 버튼까지 잘 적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가운데 센터 fascia 쪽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내비게이션까지, 폭스바겐 티구안에 잘 안 들어가는 옵션인데 이렇게 내비게이션까지 잘 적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후방 카메라 또한 이렇게 선명도 좋게 앞뒤 센서까지 모두 잘 확인할 수 있도록 이렇게 후방 카메라까지 잘 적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그 아래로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양쪽 모두 조수 운전석, 열선 시트까지 잘 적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아래쪽 보시게 되면 이렇게 스마트키 버튼까지 잘 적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기어 노브 밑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오토 파킹 시스템, 그리고 오토 홀드 옵션까지 잘 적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그리고 상단부 쪽으로 보시게 되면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정말 잘 적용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럼 뒷자리 넘어가서 뒷자리 좌석 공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좌석도 이제 탑승 전에 시트 상태부터 한번 확인해 볼 텐데요. 시트 상태 정말 뒷좌석도 앞좌석과 마찬가지로 해지거나 틀어진 곳 하나 없이 정말 깔끔한 시트 상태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자, 이제 타서 뒷자리 한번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뒷자리 공간 한번 탑승해 봤는데요. 정말 패밀리카로도 정말 많이 이용되고 있는 만큼 뒷좌석 legroom 공간 주먹 거의 2개 정도 이렇게 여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헤드룸 공간도 정말 여유 있게 잘 적용되어 있고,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적용되어 있어서 앞뒷자리 모두 개방감 또한 엄청 좋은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앞쪽으로 가서 powertrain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powertrain 쪽 확인하러 앞쪽으로 한번 나와봤는데요. 먼저 엔진 소음 체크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영상에 들리시는 것과 같이 엔진 소음 체크 한번 해봤는데 정말 이 차량 전차주 1인 신조로 혼자서 잘 관리한 만큼 디젤 엔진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엔진 소리 정말 정숙한 모습 잘 보여주고 있고요. 이 차량 이제 마지막으로 스펙 정리 한 번 더 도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폭스바겐사의 티구안 2.0 TDI 블루모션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으로 최초 등록일 2012년 8월 그리고 2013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 11만 5천 킬로 주행된 차량이고 성능 기록부상 완전 무사고에 앞쪽 엔진이나 미션 쪽에 누유 한 방울 없는 정말 완벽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 저희 차카다 중고차에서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께 단독적으로 판매되고 있는 금액 999만원, 1000만원도 안 되는 금액 999만원에 저희 차카다 구독자 여러분들께 판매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차량 관련하여서 궁금하시거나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저희 상단에 보이시는 저희 차카다 중고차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한 분 한 분 정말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차카다 중고차에서 싸고 가성비 넘치는 차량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 많은 연락 부탁드립니다. 그럼 이상 정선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